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말씀. 오늘 우리가 암송한 구절이기도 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부활주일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우리 모든 십자가복음교회 성도님들의 그 심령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탄절과 더불어 우리 부활절을 전 세계가 기념하며 큰 절기로 지킵니다. 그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성탄절도 그렇고 이 부활절이 어떤 의미인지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저 공휴일이라고 생각하든지 아니면 사람들이 즐기고 celebrate 하니까 그 분위기에 휩쓸려서 보내는 경우가 참 많이 있다는 거예요. 부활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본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심지어 기독교인들조차도 부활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한 사람의 탄생을 이렇게 이리도 기뻐하고 또 한 사람의 죽음과 부활을 기리는가? 우리는 이것을 좀 진지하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부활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일까를 진지하게 깊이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부활은 예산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마태복음에 보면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님의 부활 소식에 심히 당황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무덤을 지키는 군인들에게 돈을 주어서 매수하며 부활을 예수님의 제자들이 꾸며낸 이야기라고 퍼뜨리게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실을 거짓으로 덮을 수 있어요? 없어요? 덮을 수 없어요. 사람은 결국 진실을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보십시오. 제자들이 어떻게 행동했는지를 우리가 살펴보면 예수님의 죽음 앞에서 자신도 죽을까 봐 두려워 떨고 결국은 다 흩어져 버렸잖아요. 베드로는 세 번이나 예수님을 어떻게 했어요? 저주하면서 욕하면서 부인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자들이 만나고요, 180도로 변해서 목숨을 걸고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 빼놓고 예수님의 이 열 제자가 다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순교했습니다. 교회사를 살펴보면 예수님의 제자들 10명이 다 순교했다는 거예요. 가룟 유다는 <laughs> 빼고요. 그죠? 그리고 여러분, 사도 요한도 순교할 기회가 많았어요. 교회사를 잘 살펴보면 불에 넣어도 죽지를 않는 거예요. 사자 우리에 넣어도 죽지를 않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 시키신 일이 있으니까 늦게까지 남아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해야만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죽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자들이 어떻게 이렇게 180도로 변할 수 있었을까? 뭐 때문에 그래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렇죠.
만약에 여러분 부활이 그저 꾸며낸 가짜 이야기라고 생각되면 부활을 철저하게 무시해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을 봤을 때 참 미친 사람들이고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 될 거예요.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 부활이 가짜라면. 그러나 여러분 부활이 진짜라면 이건 정말 다른 이야기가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사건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탄생을 가장 중요하다고 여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신 이 성육신 사건이 참 중요합니다 이야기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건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어. 그러나 여러분 부활이 없다면 성육신도 십자가도 아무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은 결국 부활을 이루기 위한 과정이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부활이라는 것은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사건이고 가장 놀라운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부활을 대충 그냥 그렇게 받아들일 것이 아니고 정말 진지하게 부활이 뭔지, 그 안에 담겨진 의미가 뭔지를 진지하게 들여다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부활의 첫 번째 의미는 뭐냐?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들이 진짜임을 증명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번 주 중에 새벽 시간마다 요한복음을 같이 읽었어요. 특히 예수님께서 자기의 정체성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고백이 사실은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을 잘 읽어보십시오. 예수님이 자기에 대해서 뭐라고 그렇게 증언하고 계시는가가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제가 몇 가지만을 소개할 거예요. 먼저 요한복음 4장 25절을 보십시오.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이 여자가 이렇게 얘기해요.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게 말하는 내가 그라. 예수님이 아주 밝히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내가 구약에서부터 약속된 너희가 그렇게도 기다리던 메시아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선언하고 계십니다. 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8장 58절부터 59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게 중요하죠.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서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언제부터 계셨다고요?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었다. 또 더 나아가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8장 25절에 보니까 유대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 유대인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그들이 말하되 네가 누구냐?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시냐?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내가 바로 너희의 창조주요 야훼 하나님이다 라고 선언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이런 예수님의 자기 증언을 듣고 대다수의 유대인들이 어떻게 생각했냐? 이 예수는 귀신 들렸다. 예수는 미쳤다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심지어 사람들은 이거 신성 모독이야 해가지고 돌을 들어서 예수님을 쳐 죽이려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고향 나사렛에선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예수를 끌어다가 낭떠러지에 밀어떨어 죽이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여러분 예수님의 자기 이해는, 자기에 대한 증언은 굉장히 사람들에게 충격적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단순히 그냥 뭐 그런가 보다라고 받아들일 수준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이 자신을 무엇으로 드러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먼저는 구약에서부터 약속된 메시아로 자신을 드러내고 계시고, 또한 아브라함보다 더 위대한 자로, 아브라함보다 먼저 있었던 자로 소개하고 계시고, 심지어 유대인에게 처음부터 이야기해오신 분으로 자기 자신을 소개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이 예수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예수를 위험한 인물로, 신성 모독자로, 미친 사람으로 여기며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부활은 예수님이 증언하셨던 모든 증언이 참되다는 것을 드러내는 중요한 결정적인 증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만약에 부활하지 못했다면 예수님이 하신 모든 말씀들이 다 헛소리, 그죠? 미친 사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예요? 다 진짜가 되는 거예요. 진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겐 이 예수님의 증언, 자기에 대한 증언과 부활이 어떻게 다가오십니까? 이것은 대충 가볍게 받아들일 종류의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는 정말 예수님이 누구인지, 그분의 부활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깊이 진지하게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 회색지대가 없어요. 검으면 검었고 하얗면 하얗지, 그죠? 중간지대가 없습니다. 뜨겁고 열렬하게 예수를 믿든지 아니면 차갑게 무시하고 거부하든지 둘 중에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너무나도 정확했죠, 그죠? 어떻게 했어요? 아주 차갑게 무시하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렸다는 거예요. 대충 믿거나 미지근하게 하는 것은 기독교 신앙과 어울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잘 이 믿음을 들여다보세요. 기독교 신앙은 미지근하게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중간지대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면 우리가 이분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가에 대해서 진지하게 들여다봐야 된다는 거죠. 양다리 걸치고 있다가 마지막에 하나를 선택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하신다고 말씀하세요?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어떻게 한다고요? 너를 토해내리라. 여러분, 그러므로 뜨겁게 믿음으로 반응하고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의 두 번째 의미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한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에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계속해서 증언하고 계십니다. 저희가 세 가지 말씀을 들여다볼 텐데 요한복음 5장 15, 17절 말씀을 먼저 보십시오.
요한복음 5장 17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나님을 지금 내 아버지라고 묘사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18절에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친아버지면, 예수님이 만약에 하나님의 아들이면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라는 그 개념 자체를 너무나도 명확하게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모르는 게 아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너무나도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또 요한복음 10장 30절을 보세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버지와 하나로서 하나 되셔서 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과 함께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가 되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과 함께 말하신 야훼 하나님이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신지라 하나이니라 하신데 유대인들이 어떻게 했어요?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너희가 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뭐라 그래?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 하는 것이 아니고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다. 하나님과 하나라는 것은 결국은 뭐예요? 네가 하나님임을 드러내는 것이다. 이거 신성 모독 아니냐? 이랬다는 거예요. 자, 요한복음 14장 9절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여러분, 이것은 사실은 굉장히 충격적인 메시지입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 본 것과 똑같은 것이다. 지금 예수님이 그렇게 증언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자신을 하나님과 하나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아들로 드러내셨다는 거예요. 이 증언이 참이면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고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유대인들은 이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도 예수를 거부했다는 거예요. 네가 그렇게 이야기한다면 하나님과 동등된 것인데, 네가 그렇게 얘기한다면 네가 하나님이라는 이야기인데 우리는 받아들일 수 없어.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는 거예요. 몰라서 죽인 게 아닙니다. 알고 죽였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수많은 기적과 그 말씀으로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자기가 하나님 되심을 증명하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대다수의 유대인들이 이것을 진지하게 생각하거나 들여다보려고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기적은 일으키면 너무나도 기뻐하고 좋아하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뭔 말씀을 하시는지에 대해서 너무나도 무관심했다는 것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 십자가와 부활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확증하는 절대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거부했지만 뭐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확증한 사건이 바로 십자가와 부활이었다는 거죠. 물론 여러분, 예수님은 충분히 12군단이나 더 되는 천사들을 동원해서 예수님을 거부한 유대인과 세상을 심판하심으로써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드러낼 수도 있었어요. 그렇죠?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리니 12군단이나 되는 천사를 내게 보내셔서 나를 구원하실 수 없겠느냐? 내가 너희들을 심판할 수 없겠느냐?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권세를 가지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행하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또한 여러분, 사단의 권세가 혹은 이 세상의 권세가 너무 강력해서 예수님이 그래서 사람들에게 끌려가서 죽음을 당하신 것도 아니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내 목숨을 빼앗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내려놓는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길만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길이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요한복음 10장 17절 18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중요한 말씀이니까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자기의 목숨을 스스로 버릴 권세도 있으시고 또 더 나아가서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셨다고 했습니다. 스스로 버리기도 하시고 스스로 다시 이것을 얻을 권세도 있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다시 얻을 권세를 스스로 사용하지 않으시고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셨다는 거예요. 부활이라는 것은 여러분, 예수님의 힘과 능력으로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부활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힘과 능력으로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힘과 능력이 있으신데 안 쓰셨다는 거예요. 예, 목사님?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부활은 예수님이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로 증명하신 사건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뭐가 도대체 부활이냐? 여러분, 부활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가 내 아들이라는 것을 증명하신 사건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증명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이 아들이, 이 예수가 바로 내 아들이다라고 증명하신 사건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신 사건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들을 죽음에서 살리심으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직접적으로 증명하시고 증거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행전 3장 15절에 보니까 너희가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의 영혼을 하나님께 맡기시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살렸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13장 33절에 보니까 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모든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라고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부활케 하는 죽음에서 일으킨 그날 하나님께서 뭐라고 선언하셨냐? 너는 내 아들이라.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라고 하나님께서 선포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루신 사건이라는 거예요. 부활의 날은 하나님께서 이것을 선포하시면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친히 증명하신 사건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죽기까지 순종한 이 아들을 지극히 높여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뭐예요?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여러분 온 세상의 주인이요 만유의 상속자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부활의 아침에 선포하셨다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이 놀라운 진리와 이 놀라운 영광을 빼앗을 수 없다는 거죠. 왜요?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의 날은 구원의 약속을 이루셨기에 우리에게도 굉장히 중요하고 중요한 사건이지만 하나님과 아들의 관계에 있어서는 너무나도 중요한 날이다. 예수님은 죽기까지 하나님께 복종하셨고 하나님은 그 예수를 너무나도 기뻐하시고 온전한 그 순종을 바라보시며 그 예수를 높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 부활의 의미는 예수님의 부활이 내 부활이라는 거예요. 부활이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예수님의 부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부활이 내 부활이 되기 때문에 중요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구원하면 이 늙고 병들고 결국은 죽고 썩을 몸에서 벗어나서 천국 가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렇죠? 아, 이제 내가 이 몸에서 죽어서 벗어나서 천국 가는 것이 구원이구나. 근데 여러분 성경은 그게 구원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뭘 얘기하냐? 몸의 부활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천국 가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생각해 보았지만 몸의 부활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 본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 것은 뭐냐? 사람은 천사처럼 영과 혼만 가진 존재가 아닙니다. 사람은 영과 혼만 가진 존재가 아니에요. 사람은 천사가 아니에요. 여러분 사람은 영과 혼과 몸을 가진 존재입니다. 이건 변함이 없는 거예요. 사람이 여러분 몸이 없다면 그것만큼 부끄러운 일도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후서 5장 2절부터 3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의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이 육신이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돼요? 낡아져요. 후패해져요. 죽음에 가까워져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썩습니다. 사라져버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뭘 준비하셨다고요? 새로운 처소, 새로운 몸을 우리에게 준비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이 없는 사람을 무엇에 비유하느냐? 여기 보니까 뭐예요? 마치 발가벗고 다니는 것과 같다. 이렇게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몸이 없는 인간은 뭐예요? 발가벗고 다니는 것과 같다. 여러분 오늘 아주 멋지고 예쁘게 잘 차려입고 오셨죠? 귀찮게 왜 옷을 입고 다니세요?
왜 그래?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서. 예. 사람이 몸이 없는 것은 뭐예요? 부끄러운 일입니다. 사람에게 있어서는 부끄러운 일, 천사에게는 부끄러운 일이 아니지만 사람에게는 부끄러운 일이라는 거예요. 사람에게 이 죄된 몸, 낡아지고 썩어지는 몸이 아니라 새로운 몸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깨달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날 부활의 날에 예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몸으로 입는 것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날이요 가장 중요한 순간이라는 거예요. 그날은 모든 구원의 완성이 되는 날이고 생명의 부활에 참여하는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온전한 구원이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영이, 우리의 속사람이 거듭나고 이 안에 예수의 생명을 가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거듭남은 구원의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의 생명이 들어오고 내 안에 예수의 믿음이 들어오고 내 안에 예수의 거룩이 들어오고 내 안에 예수의 의가 들어온 것은 이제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으로 마치게 되느냐? 새로운 몸을 입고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의 끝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부활이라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해요. 예수님의 부활로 그치면 우리에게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이 뭐가 되기 때문에? 내 부활이 되기 때문에 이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천국과 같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하면서, 그죠? 육적으로 건강하고 아무 문제가 없는 사람들은 부활의 메시지가 별로 관심이 없어요. 왜요? 지금 뭐 괜찮으니까, 뭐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너무나도 좋으니까. 그러나 여러분, 육신이 연약하고 낡아져가고 죽음에 다가가고 있는 사람들은, 이것을 느끼는 사람들은 부활의 메시지를 진지하게 생각하고 진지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나에게는 새로운 몸이 필요하니까. 나에게는 참 영원한 그 처소, 영원한 그 나라가 나에게 필요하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온전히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을 뿐만 아니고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왜 하늘에 가 계시냐? 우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셨다는 거예요. 그 처소는 여러분, 뭐 우리는 생각할 때 천국에 가면 아주 뭐 휘황찬란한 삐까번쩍한 무슨 성과 같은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생각하지만 그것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메시지의 핵심은 뭐냐? 우리에게 새로운 몸을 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새로운 몸을 주신다는 거예요. 영원히 예수님과 함께 살 수 있는 몸, 아프고 병들고 고생하지 않는 몸, 이 땅 가운데 이 육신의 정욕 때문에 거룩하게 살지 못하도록 우리를 만드는 그 몸이 아니고 정말 예수님과 같은 몸으로 우리에게 그것을 허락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지금 저 천국에 가 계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내 부활이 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내 부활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본문 말씀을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 이 세상 어느 누가 이렇게 얘기한 사람이 있습니까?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 말씀을 부활로 증명해낸 사람이 이 세상 가운데 있습니까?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 여러분 다른 종교 가운데 부활을 말하는 종교가 있어요? 없어요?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오직 기독교만이 부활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부활의 몸이 필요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속사람이 거듭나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의 진리가 성경 가운데서 너무나도 명확하게 드러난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예수의 생명을 갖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부활이요 생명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죽어도 다시 살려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으시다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실 분도 우리에게 새로운 부활의 몸을 주실 분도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누구를 믿고 누구를 꼭 붙잡고 그분께 붙어 있어야만 합니까? 다른 어떤 사람이 아니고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자신을 맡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10장 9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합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 예수님이 주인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창조주세요. 그분만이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의 아들로 증명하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여러분 마음속에 믿으시기를, 예수님이 부활이요 생명되심을 여러분 마음속에 진심으로 믿으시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